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강문화산업대학교에서 게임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득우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에서는 물체에 대한 수학 중 벡터에 대한 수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게임 콘텐츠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게임에서 사용하는 각 물체를 먼저 기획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개별 물체를 표현하기 위해서 로컬 공간을 설정을 하고 그 로컬 공간 안에서 물체의 모델링을 진행합니다. 보통 Max, 마야, 블렌더 같은 쓰리디 소프트웨어 저작 도구를 사용하지요. 이렇게 물체를 모델링 한 다음에는 그 결과물을 메쉬라고 하는 데이터로 변환한 다음에 언리얼이나 유니티 같은 이제 게임 엔진으로 이것을 불러들입니다. 이렇게 모델링 데이터가 게임 엔진으로 들어오면은 모든 면은 삼각형 단위로 쪼개지고 각 삼각형은 또 세 개의 정점으로 구성됩니다. 게임 제작자들은 이를 사용해서 게임 세상을 구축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게임 스테이지라고 부르는 월드 공간이 바로 이러한 물체를 모두 이렇게 모아가지고 구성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구성이 완료되면 보통은 플레이어를 월드에 배치하고 캐릭터에 배치된 카메라를 사용해서 탐험하는 형태로 게임 컨텐츠가 만들어집니다. 이때 카메라에 보여지는 영역에 속한 물체만 걸러내는 작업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영상은 호라이즌 제로던 개발에 나온 영상인데, 이 작업이 특별한 기술이라기보다는 게임에서 육십 프레임을 달성하기 위해서 반드시 구현해야 될 그런 기본적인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영역에 나온 물체를 걸러주고 그 물체의 메쉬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래픽카드에 넘겨주면은 순서대로 이제 이렇게 그리, 그려서 최종 화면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죠. 게임이 시작되면은 프레임마다 월드 공간이 사용자 입력과 지정된 로직에 따라서 시뮬레이션 되고, 이 프레임에 수행할 시뮬레이션이 완성되면은 카메라에 보여지는 물체만 걸러내서 렌더링을 진행하게 됩니다. 전자를 게임 로직, 후자를 렌더링 로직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제가 앞서 설명한 공간에 대한 수학과 점에 대한 수학은 렌더링 로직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됩니다. 하지만 전자에 해당하는 게임 로직 단계에서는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점에 대한 수학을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게임에서 물체가 이동하는 것은 물체를 구성하는 점이 이동하는 것이 아니고 물체를 담는 공간이 이동한다고 이야기했죠. 따라서 이때는 점을 다루지 않고 평행 이동한 공간의 원점과 그 공간을 구성하는 중심축의 변환에 대해서만 신경 쓰면 됩니다. 이렇게 공간의 변환을 설정하는 것을 transform이라고 합니다. Transform의 최종 정보는 내부적으로는 행렬로 구성되어 있지만은 게임 로직에서는 행렬의 정보를 사용하지 않고 크기, 위치, 회전의 세 가지 데이터로 쪼개서 관리합니다. 즉, 게임 로직에서는 크기, 위치, 회전에 대한 정보만 관리하면은 이 다음에 진행하는 렌더링 로직에서는 이를 기반으로 행렬을 구성하고 이것을 사용해서 고속으로 우리가 필요한 변환을 한 번에 다 처리한다는 것이죠. 벡터에 대한 수학이란 개별 물체가 가지고 있는 크기, 위치, 회전에 대한 정보를 계산하는 데 사용하는 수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게임 엔진을 사용해 게임을 제작하는 작업들은 이 세 가지 종류의 데이터를 정하는 작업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게임 개발에 있어서는 벡터에 대한 수학을 주로 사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게임에서 벡터를 쓴다고 하면은 기본 물리 공식을 사용해서 점프라든지 그 다음에 물체가 이렇게 포물선을 그려서 날아가는 그런 작업을 구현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그 전에 벡터를 잘 다루기 위해서는 벡터가 가지고 있는 연산이 어떤 것인지 알아보고 그 연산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 원리에 대해서 잘 파악해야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소개드릴 벡터의 연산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두 개는 기본이고 나머지 두 개는 응용 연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두 가지 기본 연산은 벡터와 벡터의 덧셈과 벡터와 스칼라의 곱셈이 있습니다. 여기서 스칼라란 사칙 연산이 가능한 수집합의 원소를 의미합니다. 예, 말이 좀 어렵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실수가 바로 스칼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기본 연산이 어떤 작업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벡터와 벡터의 덧셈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각 축의 크기만큼 평행 이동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벡터와 스칼라의 곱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벡터와 스칼라의 곱셈은 벡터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어떤 성질, 지금 평면의 기울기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 기울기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원점으로부터 크기를 이렇게 쭉 조절해주는 그런 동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연산을 벡터의 기본 연산이라고 하는데요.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연산을 조합해서 사용하면은 새로운 벡터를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선형 조합이라고 하는데요. 평행하지 않은 두 벡터를 조합하면은 평면에 있는 모든 벡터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새로운 벡터를 생성해낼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연산들을 기본 연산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조합하는 데 사용하는 가장 기본적인 벡터를 두 가지를 꼽는다면은 X축에 해당하는 일 콤마 영과 Y축에 해당하는 영 콤마 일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둘을 조합하면은 공간에 속한 모든 벡터를 손쉽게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표준 기저 벡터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가지 연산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이것을 응용해 가지고 뭔가를 표현하기에는 굉장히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벡터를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별도의 연산이 또 있습니다. 그것들이 바로 벡터의 내적과 외적입니다. 이들은 게임 로직에서부터 shader에 이르기까지 게임 제작의 전반적인 과정에서 유용하게 사용되는 연산들입니다. 특히 먼저 설명한 벡터의 내적은 벡터 응용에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어, 이 공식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벡터의 내적 연산은 다음과 같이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 차원 벡터 내적 연산을 사용한다면은 자, 지금 보이는 그림과 같이 각 축의 요소를 곱한 다음에 이들을 각각 더해주면 되는 거죠. 이러한 내적 공식은 컴퓨터가 굉장히 빨리 계산할 수가 있고요. 많은 곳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내적을 사용하면은요, 두 벡터가 서로 직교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물체가 나의 앞쪽에 있는지 뒤쪽에 있는지 판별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고, 또한 어떤 시야각이 주어졌을 때 이 해당 시야각 영역에 물체가 안에 들어와 있는지 밖에 있는지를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내적의 또 다른 중요한 용도는 어떤 벡터를 다른 벡터에 이렇게 투영시킬 때 주로 사용됩니다. 이 내적의 투영 공식에서부터 평면의 방정식이 유도되고 이 평면들이 모여가지고 절두체 영역을 만듭니다. 이 절두체라는 것은 앞서 설명드린 카메라가 보여지는 영역을 의미하는 것이고, 자, 여기에서부터 그 카메라가 보는 영역 안에 있는 물체만 골라낼 수 있는 수학 공식과 알고리즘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내적에 이어서 설명드릴 것은 벡터의 외적인데요. 벡터의 내적 연산은 어떤 차원에서든지 다 계산이 가능하지만은 벡터의 외적 연산은 삼 차원에서만 가능합니다.
두 벡터의 외적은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서로 다른 요소만 조합해 가지고 사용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내적이 직교성을 판별하는 데 사용했다면 외적은 평행성을 판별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리고 내적은 앞뒤를 판별하는 데 사용한다고 이야기했죠. 벡터의 외적은 좌우를 판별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렇듯 벡터의 외적은 내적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주는 성질이 있어서 이 둘을 조합해가지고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외적 연산이 많이 사용하는 응용 방법에는 두 개의 벡터가 만들어내는 평면에 수직인 벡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평행하지 않은 두 벡터의 조합은 평면을 만든다고 설명을 드렸죠. 여기에 수직인 벡터, 즉 평면의 방향을 외적을 통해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계속 거치면은 삼 차원 공간을 구성하는 세 가지 축을 모두 다 외적을 사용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 게임회사 입사시험에 단골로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게임회사 면접이나 입사시험을 준비하신다면은 꼭 알아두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벡터에는 두 가지 기본 연산이 있고 또 두 가지 응용 연산이 있다고 했습니다. 두 가지 응용 연산인 내적과 외적은 상호 보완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리 엔진을 사용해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내적과 외적이 가지고 있는 수학적 성질을 사용해서 일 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저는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내적과 외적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회전에 대한 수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